지난주 우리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타난 예수님의 비유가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 잃은 양 비유, 그 잃은 드라크마 비유, 집을 나간 아들에 관한 비유를 통해서 한 영혼을 찾으신 하나님의 마음, 이런 것들을 알았고, 또 어, 삶, 각자의 삶 가운데 결단, 헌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불의한 일꾼에 관한 비유입니다. 어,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이하에 등장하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와 함께 복음서 중에서 누가복음에만 등장하는 비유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어, 그런데 오늘 본문의 비유가 매우 어렵습니다. 에, 왜 그런지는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십육 장 일 절부터 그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부자의 재산을 관리하는 한 일꾼이 있었는데 이 일꾼이 재산을 낭비한다는 소문을, 소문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그 소문으로 인해서 그 일꾼을 불러다가 말을 합니다. 어, 내가 더 이상 자네를 일꾼으로 쓸 수 없으니 일을 그만 정리하게 라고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이 말을 들었던 일꾼은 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주인이 내 일을 빼앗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그리고는 일을 도모합니다. 자신이 할 일을 생각을 한 것이죠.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서 그들의 빚을 줄여주기를 시작을 합니다. 올리브 기름 백 말을 빚진 자에게는 오십 말을 줄여주고, 그리고 밀 백 섬을 빚진 자에게는 이십 섬을 줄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줄여준 것은 그 당시 이자율을 반영한 것입니다. 올리브유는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이고 밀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 정도의 상당한 양을 줄여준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한 것은 이 일로 인해서 혹시라도 자기가 일자리를 그만두게 되었을 때 자신으로부터 도움을 받았던 자들이 혹여 자기를 도와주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과정에 대해서 주인이 에, 다 듣게 됩니다. 그런데 주인이 에, 말하기를 그가 매우 슬기롭게 행동했다, 어, 지혜로웠다라고 하면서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요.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과 같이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어라. 그러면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접한 곳으로 맞아들일 것이다 하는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불의한 일꾼의 이야기가 이렇게 소개되어 있죠.
어, 언뜻 들어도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씀의 연속입니다. 주인이 자신의 재산을 줄여나가는 그 일꾼의 행위를 보고 어, 그를 나무라거나 아니면 고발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칭찬하고 있다는 그런 대목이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면서 선하신 예수님께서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친구를 사겨라 라고 하는 말이 도저히 납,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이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본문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비유는 앞서 잠시 언급한 바와 같이 앞서 누가복음 십오 장과 이어지는 비유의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의 잃은 양 비유, 잃은 드라크마, 집을 나간 비유에서의 핵심된 내용이 찾는 것에 관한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이 누가복음 십육 장의 시작은 그 원문의 표현으로 보면 데카이, 즉 그리고 역시 또라는 말로 이것이 누가복음 십오 장과 연속성에 있는 비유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누가복음 십육 장의 이야기도 찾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오 장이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을 두고 이야기를 끌어가고 있다면, 이 누가복음 십육 장의 이야기는 그것에 반응하고 응답하는 우리가 무엇을 찾아야 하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도 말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어떤 부자에게 재산을 관리하는 일꾼이 있었는데 그는 재산을 낭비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게 되면 주인이 그를 불러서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런데 사 절을 보면 그가 그것을 수긍하고 그것에 대해서 항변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 그는 실제로 주인의 재산을 낭비했던 자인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맡은 바에 충성하지 않고 낭비하는 것, 허비하는 것을 방탕이라고 했습니다. 불의한 일꾼 이야기의 바로 앞에 나오는 집을 나간 아들에 관한 이야기에서 작은 아들의 방탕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성경이 하는 말은 분명할 것입니다. 그걸 바로 잡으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 바로 잡는 방식이 매우 특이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핀 것처럼 어, 그걸 바로 잡아가는 과정에서 일꾼이 보여주는 태도를 어, 주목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가 슬기롭게, 지혜롭게 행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살핀 것처럼 그는 매우 정의롭지 못했고 불의한 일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제자들에게 설명하는 관점이 다른 관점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보셨던 관점 그리고 교훈은 무엇일까요? 어떤 면이 칭찬의 요소가 되었을까요?
팔 절을 보게 되면 그 대답에 대한 중요한 힌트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아들들이 자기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롭다. 이 시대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은, 표현은 세상에 속한 자들, 세상에 속한 것들을 대표하는 말이고, 빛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들, 속한 자들에 관한 비유입니다. 이 둘을 지금 대조하고 있는 것이죠. 유한과 무한, 한시적인 것과 영원한 것의 대조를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본문에 등장하는 이 일꾼은 한시적이고 유한한 세상에 속한 자의 대표로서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이 유한한 자, 그 유한한 자가 지금 자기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슬기로운 부분이 있었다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야기의 내용으로 보면 그가 한 일은 이것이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자리에서 물러나서도 살 수 있는 방편을 마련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걸 좋게 보신 거죠. 왜? 왜냐하면 그 안에 있는 그가 가졌던 생각, 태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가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 오늘 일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대비하라. 이 말을 지금 제자들에게 해주고 계신 것이죠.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아는 유한한 자들이, 그들도 생각하는 바가 당장 내일이라는 시간을 준비하고 있는데, 빛의 자녀들, 영원을 사모하고 소망하는 너희들이 지금 무엇하고 있느냐 하는 교훈과 책망을 지금 동시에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영적인 삶을 갉아먹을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도록 힘쓰십시오. 개정판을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라는 것과 방탕한 것을 지금 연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단순히 술 취하지 말라는 것이 술을 먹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런 관점으로 성경이 쓰여진 것은 아닐 것입니다. 방탕하다는 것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방탕하다는 것은 낭비하고 허비하고 있는 것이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술을 많이 먹게 되면 취하게 되고, 그러면 필름이 끊기게 됩니다. 의식이 사라지고 그리고 시간을 소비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시간, 성령으로 채워야 하는 그 시간을 허비해버리고 있는 것, 낭비하고 있는 것이라는 차원에서 지금 방탕이 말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책임져야 할 시간, 채움의 시간을 낭비하는 것으로서 방탕인 것이죠.
이 에베소서 읽었던 그 말씀의 바로 앞에를 보게 되면 에베소서 오 장 십일 절에는 어둠에 속한 자들처럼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을 하고 있고, 오 장 팔 절에는 이전에는 여러분도 어둠 가운데 있었으나 이제는 주님 안에서 빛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빛에 속한 자녀들답게 사십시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빛과 어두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식으로 하면 이 세상의 사람들과 그리고 빛의 자녀들의 대조로 지금 말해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술 취하지 마라, 방탕하지 마라, 내일을 위해 오늘을 책임 있게 살아라 라는 말씀으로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곧 이어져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불의의 재물, 친구라는 말의 대조로 연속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라는 차원에서 불의하다는 것입니다. 재물이 결코 어, 나빠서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이라고 하는 것과 대조되는 것으로서 불의한 재물인 것입니다. 유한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럼 친구는 뭐냐? 여기서 친구는 너희를 영원한 곳으로 인도할 곳으로 맞아들일 그런 친구입니다. 영원이라는 걸 설명하는 차원에서 친구라는 단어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더해 이 재물과 친구의 가장 중점적인 차이라고 한다면 어, 이것에 대한 소유권, 그 주권을 어, 누가 가지는가 하는 것에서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재물은 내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것이나 친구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마음을 조종할 수도 없고 억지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영원, 하늘에 속한 것의 특징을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유한한 것으로 무한한 것, 영원한 것을 대비하라, 이 말씀을 주고 계시죠. 또 다른 차원에서 이 말씀을 접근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 방금 전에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왜냐하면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모든 가치 있는 것을 투자해서라도 얻어야 하는 것, 그것이 영원한 우리의 친구가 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접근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 힘의 논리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뢰, 헌신 이런 것들로 풍성해지는 관계성을 말해주는 표현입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방탕하지 마라, 낭비하지 마라, 허비하지 마라 이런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실까요? 아주 작은 일에 충실한 사람은 많은 것에도 충실하다. 아주 작은 일에 충실하지 못한 사람은 많은 것에도 충실하지 못하다.
그 작은 일의 대표가 아마도 어, 불의한 재물일 것입니다. 세상에서 얻게 된 기회이고 그 모든 것이겠죠. 아주 작은 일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주 큰 일을 전제해 두고 하는 말일 것이죠. 그 가장 큰 일은 당연히 영원에 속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성경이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과 어두움, 세상과 영원이라는 것의 대조로 설명을 쭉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무시되지 않는 중요한 말씀이 이어져서 나타납니다. 십일 절. 그러므로 너희가 불의한 재물에도 충실하지 못하면 누가 참된 것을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십이 절. 너희가 다른 사람의 것에 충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 몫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현실을 외면하지 않는 책임 있는 인생을 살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준비하는, 그러니까 어, 죽음 이후에 그 다음 생이 있다라고 하는 그 종말신앙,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 그것의 출발이 오늘 주어진 지금이라는 시간 속에서 어, 진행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단순히 무의식적으로 흘러가고 그 외면할 수 없는 그런 현실이지만, 이것에 너무 함몰되어서 그것에만 빠져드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 결론적으로는 십삼 절에 다시금 이 말씀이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떤 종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 편을 미워하고 다른 편을 사랑하든지 한 편에게는 충성을 하고 다른 편은 무시하든지 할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못 박는 것입니다. 세상에 발붙이고 서서 세상에 사는 존재이지만 너희가 영원을 사모하고 영원에 속한 자라는 의식을 결코 잊지 말고 살아라 라는 것이 분명히 말씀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로 믿으라 라고 하는 것이 촉구되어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어둠에 속하지 않은 종말 신앙을 가진 빛의 자녀가 살아내야 하는 삶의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않는 그런 것이죠. 어, 그런 맥락에서 이 말씀은 단순히 헌금 많이 해라 라는 어, 그런 설교로 이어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 그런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도 또 아, 이것이 헌금 설교가 아니래, 이제 안심이네 하는 것으로 어, 만족한다면 그 신앙 역시도 충분하지 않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불의한 재물에도 충실하지 못하면 누가 참된 것을 맡기겠습니까? 라는 말씀을 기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것과 하나님의 속한 것의 가치 우선을 분명하게 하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그러므로 어, 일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런 식의 기도는 곤란합니다. 하나님, 십일조 많이 할 수 있게 부자 되게 해주세요.
어, 이런 기도를 하는 마음이 무엇인지는 잘 알겠습니다. 하나님께 더 드리고 싶은 마음, 더 하고 싶은 어떤 그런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한편으로는 내 욕심을 위해 하는 하나님과의 거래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십일조가 적으면 십이조, 십삼조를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더 어, 맞는 모습 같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십일조를 할 수 없다면 어, 과감하게 말하는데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형편이 되지 않는 것에 하나님께서 째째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풍요로우신 분이고 여러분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는 분입니다. 그러나 밥 먹고 커피 마실 돈은 있으면서 하나님께 어, 어, 내 신앙을 고백할 수 없을 만큼 어, 가난한 신앙을 가진다면 우리가 빛의 자녀고 풍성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 신분, 지위 이런 것을 망각한다는 차원에서 분명 문제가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다 보니까 헌금 설교같이 <laughs> 되어버렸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정체성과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정직해야 되고 충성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속일 수는 없는 법이죠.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내일을 준비하며 오늘을 성실하게 충성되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종말 신앙을 가지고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동일한 이야기가 강조되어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열 처녀 비유의 이야기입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충분한 기름을 준비하였고 그래서 등불을 밝힐 수 있었지만 지혜롭지 못한 다섯 처녀는 기름이 충분치 않아 등불을 밝힐 수 없었다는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 비유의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 있어라. 그 까닭은 너희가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깨어 있다는 것이 단순히 잠이 들지 않는 그런 상태가 아니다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도 신랑이 올 때는 잠에서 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깨어 있다는 것이 눈을 뜨고 기다리고 있어라가 아니라 신랑을 맞이할 분별 있는 준비를 하고 있어라라는 것이겠죠. 신장이, 신랑이 언제 올까, 날짜, 시간을 계산하는 그런 준비가 아니라 신랑을 맞이함에 있어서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깨어서 생각하며 자각하며 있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신랑이 온다고 할 때 자고 있더라도 벌떡 일어나서 맞이할 등불에 불을 붙일 수 있는 기름이 준비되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종말을 준비하는 신자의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너희를 친구라고 불러주신다고 하셨던 그 요한복음 십오 장에는 신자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잘 소개해주는 중요한 비유가 나타납니다. 잘 알고 계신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인 것이죠. 이 이야기에 신자의 존재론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자의 이중적 존재론입니다. 우리는 우리이면서 동시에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는 가지인 동시에 포도나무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마른 가지에 불과하지만 예수님께 붙어있는 우리는 가지면서 동시에 포도나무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를 혼자 스스로 책임질 필요가 없고 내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운명을 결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나무로부터 오는 양분을 받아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것이 종말을 준비하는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가져야 할 내용입니다. 열처녀 비유에서 기름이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은 참 포도나무 비유에서는 예수님께 붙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싸움으로 나타납니다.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 가지는 의미, 그것에 대한 지각과 분별, 깨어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셨고 그리고 공생애를 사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다 라고 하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하는 이 고백, 이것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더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는 의미 속에는 우리를 완성으로 이끌기 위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그분과 묶으셨다라고 하는 그 내용까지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과 겸할 수 없는 기독교 신자만의 정체성입니다. 마지막 이야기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이하부터는 누가복음에만 등장한, 오늘 본문과 함께 누가복음에만 등장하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말씀에 어떻게 보면 조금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내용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언제나 가장 값비싼 옷을 입고 매일 호화스럽게 살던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 집 앞에는 몸에 부스럼이 가득한 가난한 사람 나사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어, 그 부자의 집에서 나오는 어떤 부스러기를 음, 얻어먹기를 소원했습니다. 어, 그의 부스럼이 얼마나 심했던지 개들이 와서 상처를 핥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거지 나사로가 죽게 되죠. 그리고 그는 천사에 이끌리고 아브라함의 품에 안깁니다. 이 부자도 죽습니다. 그래서 땅에 묻히는데 그가 지옥에서 보니 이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것이 보입니다. 자기는 너무나 어, 고통스럽고 타는 목마름이 있어서인지 그 나사로의 손끝에다가 물 한 방울을 적셔서 자기 혀끝에 대어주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다라는 답변을 받게 되죠. 얘야, 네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좋은 것을 마음껏 누려놓고 나사로는 온갖 나쁜 것을 겪은 것을 기억해라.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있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어, 부자가 말을 합니다. 그러면 제발 부탁인데 아직 살아있는 우리 가정의 다섯 형제에게 가서 증언을 해달라고 합니다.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요. 그러자 어, 대답이 들리기를 그곳에는 이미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다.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재물이 자기의 자랑이 되고 유한한 것, 그리고 세상에 속한 것에 인생을 걸었던 자가 가지는 결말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하겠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모세와 예언자의 말을 들으라. 모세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상징하는 것이고 예언자라고 하는 것은 예언서를 상징하는 표현이라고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율법과 예언서, 구약 성경 전체를 가리킨다고 하겠죠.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라고 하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는 내세에 대한 그런 가르침, 이야기들이 곳곳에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명기를 통해서 모세의 고별 설교를 보게 되었는데 모세 역시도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 멸망의 길을 대조하여서 생명의 길을 걸어갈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 내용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던 말이 강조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삶, 그것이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삶으로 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와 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찾으시는 주님, 더 이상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라 빛의 자녀로 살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방탕과 안심, 무책임함으로 하나님을 외면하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부르시고 찾으시고 또 묶으시고 가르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응답하여 이 시간 주님을 더욱 간절히 찾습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표대를 향하여 책임 있는 걸음을 내딛겠습니다. 유한한 것으로 무한한 것을 바꾸려 하지 않겠습니다. 겸하여 섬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작은 것에도 충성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목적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